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응답받는 비교의 비결 마흔한 번째 이야기는 이사야서 육십이 장에 방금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십시오라는 이 제목의 내용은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기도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이사야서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응답을 하실 때 하나님이 쉬지 못하실 수 있도록 하는 삶이 무엇이고 또 그것이 어떠한 기도인가 함께 돌아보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그 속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은 이사야서의 전체적인 결론의 시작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 이사야서는 크게 세 가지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범죄하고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고 회개하라고 해도 회개하지 않은 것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것이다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한 부분을 담가고 있고, 두 번째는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그 나라들에 대한 죄와 심판을 하시겠다라는 두 가지, 두 번째 이야기와, 세 번째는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한 것 같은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다시 회복시키는 것, 그것에 대해서 메시아 되시는 분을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에 대한 그 말씀으로 세 가지 큰 부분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구원자 되심에 대한 이야기들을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 구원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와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것을 이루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한테 주고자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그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고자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그런 겁니다. 나에 대한 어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열심, 어떤 그 열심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실 것에 대한 소망함을 갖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기도입니다.
그런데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 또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께 보여지는 내가 지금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믿음과 신뢰에 대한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한다, 또 열심을 내어 기도한다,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간절히 기도한다, 열심히 기도한다의 모습과 함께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간절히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는 삶에 우리 안에 어떤 중요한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하나는 내가 필요한 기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기도의 제목을 백 가지를 세세하게 세밀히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그러나 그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과 기도 제목을 내가 나를 위해서 갖지 않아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누가 하나님이 그 기도에 쉽게 응답하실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일에 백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세밀하게 정말 간절히 내 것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것이 끝이에요. 그리고 한 사람은 내가 필요한 어떤 부분에 대한 것들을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고자 몸부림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나님의 잘 들어주실까요? 저는 후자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기도 제목에 대한 부분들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꼭 어떻게 극단적으로 들으시는데 기도하지 말란 얘기도 아니고 기도 제목을 적지 말란 얘기도 아니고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보기에는 자기가 얻을 것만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는 하나님의 일에 먼저 세워지는 사람들의 기도에 하나님은 더 쉽게 응답하시고 그들의 필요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지요. 우리가 어디 가서 도움을 얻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도움 받을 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지요. 근데 기도하는 것에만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사야가 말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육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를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육 절부터 시작하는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시겠다고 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뭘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친히 일하겠다는 것이죠. 내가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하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심판하시겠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도 돌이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은 가만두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이 심판의 멸망에 두려운 하나님의 예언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고 심판하는 것에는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 목적은 단순히 벌을 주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그 목적 하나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시고 그 일을 하신 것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그거를 백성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분명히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듯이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하느냐? 그런데 내가 다시 그들을 회복하게 할 거다. 구원할 거다. 근데 이거를 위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예루살렘 위하여 쉬지 아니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 사람들을 다시금 회복하시고 하고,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그들을 헵시바라고 하고 뷸라라 하겠다라고 말해요. 헵시바란 말은 무슨 뜻이냐면 기쁨이란 뜻입니다. 기쁨. 뷸라란 말은 결혼한 여자라는 뜻이에요. 그럼 헵시바라, 뷸라라라고 말하는 건 뭐겠어요? 여자들이 일평생에 가장 기쁘고 즐거운 때가 언제일까요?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렇죠? 근데 여자들이 이 어떤 다른 뭐 차후가 있기 전에 제일 사람 여자들이 기뻐하는 때는 결혼하는 때인가 아닌가 싶은 거지요.
이게 우리는 그게 별로 안 느껴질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고대의 근동으로 가면 여자가 결혼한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왜 굉장한 축복이냐? 여자는 결혼해야 비로소 사람으로의 대우를 받게 되어 있고요. 자녀를 낳아야 비로소 대우를 받게 되어져 있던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결혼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결혼하는 기쁨에 대한 이야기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한다고 하실 때에 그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결혼한다는 건 굉장히 그때 시대에는 기쁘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 쉬지 않는다는 게 쉬지 않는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쉬지 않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뭘 하고 있는가 하면 파수꾼을 세워서 그들로 쉬지 않게 해라 라고 말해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 성벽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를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그 파수꾼들이 그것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해요? 늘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전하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라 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쉽게 말하면 구원자 되신 하나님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늘 증명하고 증거하는 삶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맡은 사역을 잘 온전히 감당해라 라는 의미로 육 절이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칠 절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칠 절에 보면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렇게 말해요. 뭐가 이걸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파수꾼들이 주야로 쉬지 아니하고 그것을 맡은 일을 감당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여금 뭘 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쉬지 못하시도록, 쉬지 않고 일하시도록, 일 절에 약속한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셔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수 있도록 너희들 책임을 맡은 자들아, 그 책임에 온전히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 앞에 서고 그것에 온전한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라는 문제를 우리가 그냥 앉아서 하는 차원의 문제만, 내가 어떤 것을 필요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문제만 멈춰버리면 우리는 기도의 진정한 능력을 맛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똑같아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구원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와 상관없기 때문에 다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에요. 그건 나랑 정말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다만 하나님이 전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이고 주권 아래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죠. 거기에는 차별이 없어요. 유대인, 이방인 차별이 있습니까? 없어요. 성경에 보면 그런 말도 있어요. 남자와 여자 차별이 있느냐? 주인과 종의 차별이 있느냐? 없느니라라고 말해요. 우리는 뭐 남자 여자가 지금 거의 뭐 동등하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성경에 기록되어질 시대에는 여자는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던 시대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남자든 여자든 구원에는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하고 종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유대인하고 이방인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택할 하나님의 예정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 그와 신분이든 상태든 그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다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차별이 없어요. 구원의 은혜는 정말 차별이 없어요. 그래서 능력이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만 하면 뭐 한다고요? 다 구원을 받는 능력이 거기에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정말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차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차별을 하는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그대로 대하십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차별은 아니지요. 왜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사람, 그 말씀대로 약속한 것대로 주시는 거니까. 안 하는데 주는 게 아니고 하는 것대로 주시는 거니까 사실 차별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엔 그런 거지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다 똑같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것이죠. 그러나 잠언이나 또 신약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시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가 영의 은혜와 육의 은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품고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앞에 그분들을 사랑하고 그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다른 것으로 하나님에게 은혜가 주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른 것으로 은혜가 주어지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데 은혜 주고 하나님하고 점점 멀어지는데 원하는 것대로 다 되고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탄이 하는 거죠. 뭐 하라고요? 기도 안 해도 잘 사네. 하나님 순종 안 해도 뭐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사탄이 원하는 건 그거예요. 그런 걸 줘서라도 너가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면 뭐든지 주는 게 사탄이에요. 우리는 다 받는 게 복인 줄 알지만 받는 게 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돼야 복이지, 영혼은 잘못되어 있는데 범사만 잘 되면 그건 저주란 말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들, 자녀들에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그 은혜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데에는 반드시 뭐가 따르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십 절 이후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가 뭘 해라, 닦아라, 뭐 세워라, 제하라, 기치를 들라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뭘 하라는 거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라 이런 말이에요. 종합을 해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을 받기 원하는 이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 들어주실까라는 문제를 놓고 이야기를 할 때 성경이 우리에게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가르쳐주는 건 그분의 뜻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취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렵게 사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없이 사는 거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영과 육이 잘 되기를 원하시지 어렵고 힘들게 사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영을 위해서 때로는 육의 어려움을 주기도 하시는 것이요, 핍박을 받게도 하는 것이요, 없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 목적은 하나거든요. 뭐요? 바로 온전히 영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놀라운 일이 있는 거지요. 오늘 육십이 장의 이야기가 그 이야기잖아요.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아도 하나님 너희들 칠 거야. 심판하실 것이야. 그렇게 될 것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회개하고 회복하고 돌아오면 하나님 너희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쉬지 아니하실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게 육십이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우리의 인생의 삶에서 분명히 맞추고 봐야 할 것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는 건 참 단순 명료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똑같아요. 뭐요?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을 지킬래? 이거예요. 너가 나와 약속한 것을 지키면 나는 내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킬 것이야. 그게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똑같아요. 하나님이 말하는 건 그거예요. 단 하나. 너는 그냥 내가 너한테 말한 거를 지켜줘. 너가 나를 사랑해서 그걸 지켜줘. 그러면 나는 너를 사랑해서 너한테 약속한 것을 내가 지킬 것이야. 그거를 우리가 하나님을 쉬지 않도록 한다라고 오늘 본문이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는 여러분, 기도만 하는 것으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와 함께 동반되어야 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그 뜻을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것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을 때는 하나님은 쉬지 못하시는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쉬지 못한다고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느냐? 아니요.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를 바라볼 때 뭐라고 하셨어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하시잖아요. 나는 너를 보기를, 너를 지키기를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않, 좀 잠도, 잠도 안 자고 나는 너를 지키고 보호하기를 원하는 존재야 라고 가르쳐 주신 분. 오늘 표현대로면 그건 거죠. 나는 너를 위해서 쉬고 싶지 않아. 난 너를 위해서 쉬지 않을 거야. 그 이야기. 중요한 건 그런 거지요. 부모들이 자녀들과의 관계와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부모 말에 잘 순종하면 부모는 뭐든지 해주어요. 왜 해주어도 그 아이가 그 말에만 잘 따라오면 그 인생 잘못될 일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아이들이 부모의 말에 따라오지 않으면 그거를 따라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아이는 반드시 망쳐집니다.
그래서 부모는 제재를 하는 것이요, 때로는 징계를 하는 것이요, 때로는 그 아이들을 혼을 내기도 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원하는 건 뭔데요? 그 아이의 인생이 바로 서는 거거든요.
아멘.
하나님이 똑같으시요. 하나님 우리가 영의 사람으로 바로 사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으세요. 영에만 바로 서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한테 별게 아닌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더해 주시는 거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는 걸 너무 기뻐서 응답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듯이 하나님이 쉬지 못하도록 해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아멘.
그분이 쉬지 못하도록 기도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보면서 아, 내가 도저히 널 보니까 쉴 수가 없다 라고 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게 필요하다는 것이지.
아멘.
그것이 기도와 동반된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무엇인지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은 명확하고 정확해요.
아멘.
그리고 거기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나는 너를 위해서 쉬지 않을 거야. 그걸로 해서 너희들은 파수꾼을 세우고 파수꾼이 주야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면 그게 결국 나로 쉬지 않도록 일하게 하게 되는 것이야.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 팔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 오른팔을 이야기할 때는 무슨 이야기인지 잘 아시죠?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과 권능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 오른팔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까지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조금씩 조금씩 맞춰져 가는 그 삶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아멘.
기도만 간절히 하시지 마십시오. 삶이 하나님께 맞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이루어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 응답하는 것 너무나도 쉽게 하실 분이요, 또 온전하게 하실 분이요, 완전하게 하실 분이십니다. 그 이루실, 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일하시는 걸 쉬지 않을 수 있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